자, 이거를 요래요래 해서 뺍니다. 누르면 빠지거든요. 빼서 아, 여기를 누릅니다. 이렇게 시소처럼 시소 누르고 그래서 당기, 여기 보시면 어, 약간 이쪽에서 와서 보시면 고무가 있어요. 여기 잘 안 보이나? 이렇게 제끼면 구멍이 보입니다. 어, 녹이 슬었나? 자, 이 구멍에다가 키를 넣습니다. 넣고 돌려요. 소리가 날 거예요. 이제 당황하지 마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놨습니다. 자, 들어갑니다. 들어갈게요. 시동을 거는 순간 소리가 날 겁니다. 어, 근데 의자가 왜 이렇게 돼 있냐? 역시 의자도 안 움직여. 여기서 요거 누릅니다. 십이 볼트 리셋. 그럼 소리가 날 거예요. 자, 나죠? 당황하지 마시고 시동을 이렇게 걸면 됩니다. 이따 걸면 걸렸죠. 걸렸죠? 이렇게 해서 타시면 됩니다.